네, 안녕하십니까. 최대표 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어, 김우영 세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네.
자, 오늘은요, 어, 우리 이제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청년 내일 채움 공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뭐 잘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 청년 내일 채움 공제도 있고요. 그냥 내일 채움 공제도 있고요. 청년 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가 있는데 우선 청년 내일 채움 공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실제로 우리 세무사님이 청년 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를 이제 실제 진행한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우선 이제 청년 내일 채움 공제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거죠. 신규 청년을 뽑아라.
네, 맞아요.
예, 뽑아라.
음,
뽑으면, 어, 정부에서 지원금도 주고, 그 다음에, 어, 청년도 일정 부분을 적립을 해서 나중에 이 년 뒤, 삼 년 뒤에 얼마를 가져가겠다. 이게 맞죠, 그죠?
네.
예.
예, 좀 여러 가지 혜택들이 되게 큰 것 같아서 좀 많이 좀 작년에는 또 이제 예산도 소진되고 그 정도로.
네. 네. 그렇죠. 금방 소진됐죠. 금방 소진됐죠.
네네네.
예. 그래서 신규 청년에 대한 거고요. 그 다음에 청년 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는 재직.
네. 네네.
예, 그래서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청년 내일 채움 공제는 신규 채용하는 청년. 자, 신규 채용하고 몇 개월 정도 지나야 되는 거죠?
네. 육 개월 정도 지나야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어 십이 개월 이, 십이 개월 이하의 이제 그 고용 기간이 있는 분들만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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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퇴직을 한 다음에 육 개월 이상 이후에 이제 다시 취직을 하시면 되시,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퇴사하고 나서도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기간이, 예, 실업 기간이 되면 그 다음에 다시 또 신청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고, 네, 그러니까 기존에 지금 당장에 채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게 최근에 채용한 사람을 찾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네네. 예, 예, 맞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러실 수도 있죠. 이게 아무래도 이제 뭐 십이 개월 이내에 어, 십이 개월 동안 뭐 고용이 안 되신 아- 아주 이제 처음 이 그 사회에 진입하신 분들을 고용하실 수, 고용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퇴직한 이- 시점 이후에 얼마 시간이 지난 분들을 이제 어, 고용하실 때도 조건이 맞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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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요, 요즘에는 오히려, 어, 취업을 하는 청년 입장에서 요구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우리 사업자분들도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의 조건도 있죠. 기업의 조건은 상시근로자 오 인 이상.
네.
네. 그 다음에 또 오 인이 안 되더라도 또 있죠.
네, 벤처, 예, 벤처기업이나 청년 창업의 경우에는 어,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될 수 있는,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그 조건이 있으니까 우리가 꼭 오 인이 안 되더라도 한번 찾아보시면, 어, 해당이 될 수도 있다.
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사업주들이 그 사업주가 돈을 내야 되는 걸로 이제 착각을 하시잖아요.
네.
물론 내는 게 맞죠.
네, 물론 내는 게 맞는데, 예, 여기 이거는 이 년형, 삼 년형 중에서 어, 근로자 부담금과 기업 부담금, 그리고 정부 부담금이 있는데요.
네, 내는 게 맞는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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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정부 부담금뿐만 아니고 기업 부담금도 결국에는 정부가 내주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이 년형 같은 경우에는 기업 부담금이 사백만 원인데, 예, 이거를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고요.
네,
이것도. 그 다음에 일정 부분이 또 남아요, 약간.
네, 예,
그러니까 기업주들이 내가 돈을 내야 된다라고 착각을 하시는 건 뭐 때문에 그러냐면, 뒤에서 말씀하신 청년 재직자 내일채움공제.
예, 맞아요.
이건 이제 기업이 부담을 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그러시는 건데, 청년 내일채움공제는 기업이 돈을, 어, 적립을 하지만 이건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아서 적립하는 거기 때문에 나가는 돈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년형하고 삼 년형이 있는데, 이 년형 같은 경우는 이제 근로자가 부담하는 게 삼백, 그 다음에 기업이 부담하는 게 사백, 정부가 구백, 이렇게 되면 이제 천육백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예,
그 다음에 삼 년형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가 육백, 그리고 기업이 육백, 정부가 천팔백, 이러면 삼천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보니까 이 년형은 이제 월로 따지면 우리 청년들이 내는 돈이 십이만 오천 원, 삼 년형은 십육만 오천 원, 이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게 그 이천이십 년에 좀 변경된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워낙에 이제 인기가 좋아서 자금이 빨리 소진되다 보니까 이제 이천이십 년에는 조금 아무래도 <laughs> 어, 변경을 시켜가지고 뭐 말하자면 이제 조금 타이트하게 한 건데, 그 변경되는 거 몇 가지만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이천이십 년도에는 가입기간 신청이 삼 개월 이상 재직자에서 육 개월 이상 재직자로 변경이 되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예.
소득 기준도 월 오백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이하 분들만 어, 가입 가능한 걸로 변경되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삼 년형의 경우에는 뿌리기업 근로자만 가입한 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네. 삼 년형이 작년에도 이천십구 년에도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올해는 이제 뿌리 기업만 해당되는 걸로.
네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요. 그 시-, 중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어, 중도에 해지했을 때 해지환급금이 없는 게 육 개월. 네, 육 개월 이내에 해지, 중도 해지하면 이제 중도 해지환급금이 없는 건데, 이게 이제 십이 개월로 더, 더 기간을 더 보겠다는 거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지원을 많이, 지원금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좀 해지했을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 것 같아서 좀 이런 요건들을 좀 더 강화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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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요거 되게 관심들이 많으시니까 지금 말씀드린 청년 내일 채움 공제 좀 관심 깊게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세무사님이랑 아까 이제 예고해 드린 대로 청년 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 내일 채움 공제, 그 다음에 그냥 내일 채움 공제, 청년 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 이렇게 나눠지니까 청년 쪽은 청년 내일 채움 공제랑 청년 재직자 내일 채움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한번 얘기 나눠보시죠.
네네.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차이점은 그 오 인 이상이 안 되더라도 어, 가입할 수 있다는 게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네. 네. 청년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십이 개월 이내에 이제 뭐 가입 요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네, 네.
일단 그 재직하는, 원래 재직하시던 분들도 아무 때나 이제 나이만 맞으면은 예, 가입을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근데 차이점은 그 근로자가 이것도 그 일정 금액을 내셔야 되고, 예를 들면 이제 십이만 오천 원, 십이만 원을 내셔야 되고, 기업은 이십만 원을 내셔야지 예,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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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청년 내일 채움공제처럼 기업에다가는 정부가 지원금을 안 준다는 얘기죠.
네네. 예, 맞아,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 직원이 이제 나이가 딱 되더라고요.
네.
원래는 저도 내일채움공제를, 청년 내일채움공제를 하고 싶었는데, 그분이 이제 기존에 다른 사- 회사에서 다니다가 오셔갖고 그 기간도 뭐 육 개월 이내셔갖고 그거 가입은 못하고 다른 걸 찾다 보니까 내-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를 발견하게 됐는데요.
네. 예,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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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사무, 사무실에 있는 직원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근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일 년 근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월급이나 이런 것도 상향이 되잖아요.
예. 예. 네.
그 중에서 이제 그 이십만 원 부분을 상여나 그리고 월급 오르는 거에 대해서 약간 조정을 해서 어, 이십만 원을 채워주고 그 청년분도 그 십이만 원을 부담을 하기로 해서 어, 가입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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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네.
이거는 정부 지원금이 삼 년 동안 천팔십만 원, 천팔십만 원이 나오기 때문에 일 년 동안 한 삼백만 원 이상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 상당한 그런 혜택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음, 그러면은 이 청년은 몇 년 납입을 하나요? 그 직원분은?
어, 네, 납입은 삼 년 납입을 하고요.
삼 년 납입을 하고요.
오 년이라고 써 있는데 삼 년 납입을 하고 이 년은 거치기간이기 때문에 이 년 내에 퇴직을, 오 년, 삼 년이 지난 다음에 퇴직을 하면은 그 삼, 삼 년의 효과를 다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네. 음, 그러면은 똑같이 뭐 천육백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받아가나요? 만약에 삼 년 채웠다.
삼 년, 어, 삼 년을 채우면은 회사가 납입했던 월 이십만 원에서 어, 일 년 칠백이십만 원이죠.
예. 네. 예. 네.
그리고 청년의, 청년이 납입한 금액은 그 최저 십이만 원이고 그 납입 금액을 얼마든지 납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정부 지원금은 삼 년 동안 천팔십만 원 지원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그걸 합쳐서 받을 수 있고, 네.
네네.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직원들이 한번 해볼 만하죠, 그죠?
네, 맞아요.
네, 근데 어차피 사업주 입장에서도 급여를 이제 올려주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이제 예, 조정을 해서 맞추시면 예, 가능하실 것 같네요.
네.
네.
일단 삼 년 동안 일 년에 삼백만 원의 월급 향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직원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 이 회사가 특별하게 이 회사를 계속 다닐 생각이 있다면은 충분히 이제 어, 혜택이 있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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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좀 다니, 좀 중간에 퇴사할 생각이 들었다가도 삼 년 동안은 아마 계속 다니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 듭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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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사업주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 이제 이직, 이직이 자주 일어나는 걸 좀 막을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사업주들이 저도 이제 컨설팅 해보면 항상 고민하시고 말씀하시는 게 본인이 부담을 조-, 더 느끼, 저기 해야 되니까, 가져야 되니까 내가 이십만 원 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 부분은 좀 어떨까요? 급여 이제 오르는 걸로 좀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 이 부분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기존에 주시던 월급을 조정해서 주시면 안 되고요.
네.
그, 그러니까 월급여 동일한 그 정액급여를 주시면 안 되고, 그 추가로 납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상여금이나 부정기적으로 주시는 상여금이나 또 일 년 지나서 월급 재협상을 할 때, 어, 급여를 올려주시는 것보다는 이거를 대신 들어준다라는 표현으로 좀 계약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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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어차피 그 자꾸 이제 내가 뭐 이백만 원 주고 있는데 자꾸 거기를 생각하지 마시고, 예, 예, 네, 예, 예,
네네. 네, 그거를 줄여서 납부를 하시면은 최근에 그 규정들이 생겼습니다. 월 급여를 조정해서 주면 안 된다. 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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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쨌든 매년 급여 인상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업계 평균적으로 보면 뭐 칠 퍼센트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차피 급여 인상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하셔서 어, 이 청년 재직자 내일채움공제를 아마 신청을 하시면 어, 아마 직원도 도움이 되시고 아마 사업주도 도움이 되실 거라는 말씀을 예, 좀 드립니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사업주는 내가 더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뭐 좀, 좀 앞, 앞뒤가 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가입을 하시면은 그 직원도 이제 근로소득 세액공제가 되고 사업주분도 납입 금액에 대해서 세액공제가 되기 때문에 어, 충분히 뭐 좀 여러 가지 혜택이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네. 그렇죠. 우리 세무사님 직접 본인이 우리 직원들 그렇게 하셨으니까 뭔가 이제 다른 또 혜택도 다 있으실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 이렇게 쭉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청년 내일채움공제, 그 다음에 청년 재직자 내일채움공제, 이렇게 청년은 두 가지의 좀 괜찮은 지원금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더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또 더 상세한 좀 상담이 필요하시면 또 이메일이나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또 우리 세무사님 또 직접 또 상담을 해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세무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